지금까지 자전거 유튜브를 해오며 가장 받기 싫었던 댓글이 달렸습니다.
자전거 타는데 개똥똥하시네.
그래서 저는 결단했습니다. 삼십 일 다이어트 컨텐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지금부터 저희는 삼십 일간 팀을 나눠 다이어트 대결을 진행할 겁니다. 여기 보이는 이분들과 함께 할 건데요.
<laughs>
삼 대 삼으로 더더마 팀과 영 점 일 통 팀으로 나눠서 진행할 겁니다. 아, 더더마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아유.
사실 자전거계에서 굉장히 이제 유명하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쪽 보면 되나요?
네네.
안녕하세요. 지금 자전거 유튜브를 언 육 년째 하고 있는 더더마라고 하고요.
어,
지금 보시다시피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전 너무 걱정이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이분들과 함께 있으니까 되게 보잘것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빼보려고 일단 대결을 신청했습니다.
네. 네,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굉장히 보잘것없으신 <laughs> 몸매를 가지고 계시는데 뚱더마 뚱더마 하시는데 오늘 제가 뵈니까 뚱더마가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도 bulk up 한다고 했는데 이게 참 안 되네요.
이번 대결의 규칙은 간단합니다. 더더마님과 제가 좀 사비를 털어서 봉투를 각자 준비해 왔는데요.
아, 사비오?
네?
예. <laughs> 예. 보자.
아, 저희가 이제 사비를 털어서 봉투를 준비해 왔습니다. 나름 좀 무리를 했죠?
네. 제 두 달치 용돈을 넣었습니다. 예.
삼십 일간 저희가 팀별로 다이어트 경쟁을 해서 가장 많이 체중을 감량한 팀이 이 상금을 가져가게 됩니다.
싹 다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
저 주시고요.
아, 예. 제가 먼저. <laughs>
<laughs> 벨로라운지 대표님 잠깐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대표님께 차렷! 인사! <laughs> 제가 대표님 이겼잖아요, 그죠?
아, 그러네요.
아, 예, 그죠, 그죠.
아, 네, 그러네요. 공교롭네요.
이 정도는 제가 좀 요청드려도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예, 그죠, 그죠, 예, 예.
아, 그렇죠. 네, 가능하시죠. 네.
그래서 저희가 이 상금을 이 벨로라운지 양수점에 묻겠습니다. 다시 주셔야 돼요, 이긴 팀한테 삼십 일 있다가.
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 정말 이번 계기로 저희가 살도 빼고 정말 상금도 얻는 그런 일석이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. 이제 앞으로 진행될 삼십 일간의 모든 컨텐츠는 영 점 일 통 채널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더더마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대표님 이제 들어가십시오.
네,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더더마님, 그럼 이제 팀원분들을 좀 한 번씩 각자 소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다 드셨나요?
다 드셨어요?
<laughs> 국물까지 다 들이키셔야지.
국물은 살쪄서 안 됩니다.
어,
누구 팀이시죠?
아, 저 더더마 팀의 그 히든 카드.
저, 아, 든든.
<laughs> 히든카, 히든카스 맞죠? 아, 그쵸, 그쵸.
히든 카드. 그냥 카드 아니고 히든 카드. 안녕하세요. 노원구 사는 팔십구 년생 유승호입니다. 제가 자전거를 안 타게 된 이유가 딱 하나거든요. 이렇게 에어로 자세를 딱 하면 배가 접혀요. 그럼 엄청 이거 잘 모르시는 분 많을 텐데, 아, 많을 텐데 어, 엄청 힘들거든요. 이게 그래서 다리를 뭐 끌어올리라고 하잖아요. 밟지 말고. 근데 끌어올릴 수가 없어요. 배 때문에 이렇게 눌려가지고 튕기거든요. 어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 회전.
안녕하세요. 제일 막내입니다. 공사 년생 스물한 살.
스물한 살.
나이로 다 씹어먹겠다는 예, 열정과 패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스물한 살 김민재고요. 자전거 잘 타기 위해서 살 빼려고 합니다. 목표는 내년에 그란폰도 완주고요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뚱막내! 뚱토르! 뚱더마! 뚱뚱!
자, 이제 지금부터는 저희 팀이고요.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사는 스물여덟 살 조현우라고 하고요. 다이어트 좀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이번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 뭐 아무래도 살을 빼면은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시작하게 됐습니다.
굉장합니다. 저희 팀입니다.
어우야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사는 조상혁입니다. 저는 이제 이번 기회에 살을 많이 빼고 살 <laughs> 살을 많이 빼고 이제 카본으로 가기 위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열심히 해서 한번 카본 갈 때까지 화이팅!
뚱보 라이더스!
자, 이렇게 팀원분들을 다 만나봤는데요. 사실 이분들이 경쟁률이 굉장히 좀 치열했거든요. 더더마님 어떠셨어요, 혹시?
아, 저희 쪽은 치열하긴 했는데요.
네.
막 육십 킬로그램대 멸치분들이 너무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구십 킬로그램대 찾기가 어려웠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러셨군요. 저희는 뭐 백삼십, 백삼십팔, 그리고 뭐 백이십은 살짝 스탠다드였고요.
아하.
<laughs> 굉장히 이제 고르는데 저희는 살짝 낮은 몸무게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좀 힘들었던 그런 <laughs> 기억이 있는데, 아무튼 이분들이 굉장한 이제 경쟁률을 뚫고 대표해서 나오신 분들입니다.
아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있죠.
아, 체중을 체크해야죠.
예. 예.
말로만 들을 수 없잖아요.
<laughs> 이제 본격적으로 정확하게 체중을 체크하고 저희가 삼십 일 뒤에 얼만큼 빠졌나 지켜보도록 할 겁니다. 모든 게 이제 낱낱이 드러날 시간입니다.
진실해.
보여드릴게요.
준비되시죠? 더더마 팀 막내의 패기.
네, 막내 패기.
좋습니다. 구십삼 점 오. 막내의 패기는 구십삼 점 오. 에이스. 더더마 팀의 에이스.
가자. 구십삼 점 칠.
구십삼 점 칠? 잘못된 거죠? 어? 구십삼 점 칠이 맞는데?
어, 구십삼 점 칠.
자, 뒤로 돌아.
우와. 백이십 점 육.
백이십. 딱 백이십.
주머니 비워, 주머니. 알고 있잖아요, 주머니.
주머니 뭐 있어요?
많잖아.
핸드폰이 두 개예요?
<laughs> 어허, 이분, 이분.
그럼 세 개야, 핸드폰이.
어허. 사 점 팔.
구십사 점 팔. 자, 더더마님 가겠습니다. 저 주세요.
아, 제가요.
제가 찍어드릴게요.
자, 잠깐만, 아예 잠깐만.
칠십오.
아이, 아이,
아, 잠깐만, 아예 손 목타.
아니,
숨을 너무 내쉬었어요.
에? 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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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히 실망입니다.
칠십육.
아니,
죄송한데 똥자를.
좀 부탁드릴게요. 너무 경거망동했네요.
공기인가 공기?
잠깐만.
공기인가?
아니, 제, 저 재겠습니다.
칠십육? 구십칠?
구십육 점 팔. 더더마님 팀의 몸무게 총합은 몇이죠?
예. 제가 아까 이백육십삼?
네,
네, 이백육십삼 킬로그램.
네, 이백육십삼 킬로그램이시고요. 저희는 삼백십일 킬로그램입니다. 근데 이제 사실 제가 기회는 드렸어요. 그죠?
어떤 기회예요? <laughs>
최대한 몸무게를 삼백 킬로그램까지 맞춰달라, 합을.
제일 많은 분들이라니까 내가 문제긴 한데요. <laughs>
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이제 첫날이 시작되는데요.
오늘부터
오늘 코스는 간단하게 테스트 라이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어디를 탈 거죠, 더더마님?
벚고개를 일단 올라봐야 알 것 같아요.
네.
그 다음을 갈 수 있을지.
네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번 컨텐츠는 잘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그죠?
아, 전혀 아닙니다.
네, 어떻게 몸무게를 많이 빼냐가 이제 가장 중요한 메인이기 때문에 오늘 좀 이제 얼마큼 이제 희망이 있나 그런 부분들을 좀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출발하시죠.
아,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
네, 자, 준비하세요.
가시죠. 아, 근데 저분들은 이미 끝났으면 어떡합니까?
네, 벚고개 근처에 왔는데요. 더더마님이 너무 못 따라오시네, 그죠? 아니, 우리 팀 이거 뭐 조금만 하면 진짜 이기겠어, 진짜. 안 돼. 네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빨리 가세요, 예.
아니 지금 이거 몸매가 지금 논스톱으로 가야죠.
아니, 분량 욕심이 너무 많아.
일 점! 이거 맞나요?
아니, 죄송한데 이게 뭐 어느 정도 비슷하게 타야.
아이 그게 아니라 저는 팀원들 기다려.
아, 메인 디시는
아, 땄어요 제가 처음에.
어,
아 이제
네,
아니 아까 아까 어떻게 하고 폐가 갑자기 조금.
벚고개 나왔잖아요, 벚고개.
진짜 죄송한데 말할 때는 두 분 합의해서 한 분만 얘기하셔요.
아, 오케이, 가시죠, 가시죠.
아, 이제 아 먼저 올라가세요. 먼저 올라가세요. 제가 제가 배려해 드릴게요.
아, 제가 좀 먼저 갈게요, 그러면.
<laughs> 제가 좀 먼저 갈게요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Crazy times, can't you feel it? Is there a reason for it all? Maybe take a ride on this pipe train. Hold it in, wait for it. Here come the fall.
에이스 가자! 처음이 어렵지? 두 번은 쉬워.
와, 나 여기 무정차 어떻게 했지?
아, 네.
느리지만 꾸준하게.
무자비하게 달려왔습니다.
우리 팀원 상혁 씨가 백이십 킬로그램짜리 그죠?
네.
끌바 했어요, 안 했어요?
아, 안 했어요. 절대 안 했죠.
와, 더도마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우리 민재 씨의 말도 들어야 봐야 됩니다.
아까 스물한 살의 패기, 젊음으로 승부하겠다고 했는데 끌바랬어요, 여기 앞에서.
아, 저도 말할 기회를 주세요. 보세요. 앞변속기가 변속이 안 되고요.
에? 근데 이너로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?
밖에. 아, 근데
잠깐만, 잠깐만.
말을 다 들어보고.
뚱뚱뚱!
이제 유튜브 컨텐츠상 동부 일 고개를 타는 걸 제가 본 적이 없긴 하거든요.
상당히 고됐다.
예, 이제 다이어트 대결 이번 프로젝트 동부 일 고개. 예, 저희 동부 일 고개 탔습니다. 원래 저희가 예정은 어디였죠?
벌써 중을 생각했었죠, 처음에.
네, 그쵸. <laughs> 삼 고개를 생각했었는데 저희가 지금 일 고개 타고 뭐 끌바를 하질 않나, 예, 그래.
아, 중까지였으면. 아, 저는 하정이
<laughs> 삐끼삐끼 춤을 추질 않나. 아무튼 저희가 해가 이제 좀 뉘엿뉘엿 지고 그래가지고 더 이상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동부 일 고개 첫날
한 달 후 전에 보잖아요.
이제 중간 모임 이제 저희 딱 십오 일 날, 지금부터 딱 십오 일이 지난 다음에
그때까지 좀 많이 빼놔야겠네요. 그 다음에 어디서 만나요?
예, 그쵸, 그쵸. 미정입니다.
남산
아, 기대해 주시면 되겠네요. 남산이요.
남산.
<laughs>
남, 잠깐만, 몇 분 나와요, 남산?
남산 구 분이요.
긴 거리?
아니, 그 약수터부터 일 점 사 킬로미터.
일 점
아, 일 점 사 킬로미터.
네, 일 점 사.
사 킬로미터.
구 분 잘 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제일 나빠.
구 분 잘 타는 거예요?
아, 저희 공식적인 모임은 십오 일 뒤에 뵙는 걸로 하고요. 저희는 그럼 이제 십오 일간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중간 점검 때 뵈시죠.
중간 점검 때 그냥 하나 미션 어때요? 더 많이 뺀 팀 일단. 뭐
아, 더 많이 뺀 팀?
아, 커피로 되겠어요.
커피라도.
뭐 백숙이라도 하나 먹어야지.
컵.
그날 이제 간식빵을 그럼 하는 걸로.
아, 좋습니다.
예, 예.
예, 예.
더 많이 이제 키로수 뺀 쪽이. 그러면은 이제 십오 일 뒤에 뵈시죠.
예, 오늘 많이 드시고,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좋습니다.
예, 건강하게.
감사합니다.
오늘 저녁은 치킨 드십시오.
네.
그러니까요.
자, 야. 저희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
와.
예, 오늘 저희가 원래 어제로 훈련을 끝내려고 했는데 이번 주를 공식적으로 이제 저희 팀이 오늘 모여서 어제 그 라이딩이 많이 부족했잖아요, 그죠?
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좀 제대로 훈련을 해보자 해서 우리가 어디에 왔죠?
지금 삼, 삼막사?
삼막사에 왔습니다.
삼막사에 왔어요.
안양 삼 대 uphill로 되게 유명한데요. 최고 경사도가 이십삼 퍼센트, 거리는 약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인데요. 와봤나요?
어, 아니요, 처음입니다.
와봤나요?
네, 와봤습니다.
무정차 했나요?
네, 한 번 했습니다.
와, 저는 무정차를 실패했는데 잘 타는 것 같아요. 백이십, 어제도 벚곡에 그냥 올라가고.
응. 응. 살 빠졌을 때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 식사하셨나요?
어, 아니요, 안 먹고 왔습니다.
그죠? 공복 유산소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공복 유산소로 이제 우리 몸을 한번 태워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할 말이 없나요?
자, 잠깐 모여보세요. 일로 모여보세요. 가까이. 어제 저희 대표님이랑 이야기하는데 대표님이 너네 그 살 빼는 거 봐가지고 저희 살짝 소개팅 시켜준다 그랬거든요. 살짝 벌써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 너 무슨 너무 너무 막.
아 근데 어제부터 저희 다이어트 시작했잖아요.
네.
네.
어제 뭐 먹었어요?
주꾸미 먹었습니다.
뭐 먹었어요?
저는 이제 좀 살찔까봐 야채 곱창 먹었습니다.
<laughs> 아 근데 진짜 이제 우리 이렇게만 하면 안 돼. 뭔지 알죠?
아, 네.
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딱 시작이니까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니 진짜 우리 이러다가 큰일 난다니까 진짜. 어제 그 막내 폐기 봤죠? 돌도 씹어먹을 것 같고 그냥 그랬는데.
아 근데 그 전설적인 수영선수 마이클 펠프스가 하루에 만 칼로리를 먹는다 했어요.
네.
우리도 양으로 양으로.
그래서 오늘 삼막사 도전 화이팅 하시고 몸 푸시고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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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자, 하나 둘 셋 화이팅! 다시. 자, 자 하나 둘 셋 화이팅!
어, 뭐.
자, 육백 미터 왔어. 일 점 팔 남았어. 할 수 있어 우리. 우리 다이어트 할 수 있어. 쭈꾸미 왜 먹었어 어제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더더마 팀? 너네 죽었어.
지금 집에서 자고 있겠지.
자빠져 자고 있겠지.
자빠져 자면서 지방을 축적하고 있겠지.
어제 그 막내? 어제 치킨 먹었겠지. 우리 공복유산소 도선사 왔어.
삼막사 아니에요?
아, 삼막사 왔어. 와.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. 화이팅 화이팅. 마음만 먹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. 그렇지. 여기 지그지그 하지 마봐. 그냥 가봐. 여기 그냥 가봐. 할 수 있어. 다 왔는데. 되잖아 되잖아. 오케이. 지금 십칠 퍼센트 넘었어 경사도. 화이팅. 스퍼트 스퍼트. 좋아 좋아. 어 상혁 좋아. 힘난다. 자전거 뽀개버려. 뽀개지는 소리 나잖아. 도착. 와 너무 좋다. 고생하셨습니다. 박수. 와 진짜.
만, 여기서 만세 한번 찍어줘.
삼막사 무정차. 하나 둘 셋 만세! 뚱보.
와 근데 날씨가 진짜 한몫했어요. 제가 볼 때 날씨가 진짜 너무 좋으니까.
지금 딱이야. 자전거 타기 진짜 이만한 날씨가 없어 진짜.
네, 진짜 최고의 날씨. 이만한 날씨가 없어 진짜.
<laughs> 갑시다. 야!
그러면 몸무게 순으로 먼저 빠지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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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몸무게 순으로. 오케이.
아, 잠깐만 잠깐만 아, 잠깐만. 언제까지 똥땡이로 살 거야?
안 돼!
삼십 일 뒤에 조상혁에게 한마디 하고 입수 바로. 오케이.
너, 너도 할 수 있어! 너도 이랬어! 자, 가자! 으아!
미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 사랑해. 똥보.